오늘은 제팔 조 동물학대 등의 금지 일항에 대해 몇 가지 예시를 알아보겠습니다. 일 호 동물의 목을 매다는 등의 잔인한 방법으로 죽음에 이르게 하는 행위가 금지되어 있는데, 이는 예전에 식용견을 매달아 때려서 죽음에 이르게 해 고기의 식감을 살리려는 행동이나 전기로 지져 죽이고 살아있는 채로 끓는 물에 넣어서 죽이는 상황에 해당됩니다. 이 호 노상이나 공개된 장소에서 동물을 살해하거나 다른 동물이 보는 앞에서 죽음에 이르게 하는 행위도 동물학대로 지정되어 있습니다. 실험동물이나 유기동물의 안락사를 행할 때 같은 종류의 동물이 보는 앞에서 죽음에 이르게 해서는 안 되며 축산동물의 축산 시에도 같은 종의 동물이 보지 못하여야 합니다. 또 길에서 죽음에 이르게 한다면 모두 동물학대에 해당합니다. 이는 길고양이를 발로 차 죽인다던가 비둘기를 새총으로 죽음에 이르게 하는 행